자, 팔 번입니다. 자, 팔 번 문제는 일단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수학 부분이 조금 이해가 잘 안 될 수는 있어요. 자, 포물선이 있어요. 자, 이 포물선하고 지금 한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 y는 이엑스 플러스 이란 녀석이 만나는 점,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원점이라 했을 때 우리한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겠니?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무엇이냐면요. 일단은 요 교점 x좌표를 구해야겠죠. 연립합니다. 연립. 누구를? Y는 x제곱하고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을 연립할게요. 자, 연립했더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라는 식이 나오겠죠. 자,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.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할 때도 인수분해를 할 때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거 근의 공식을 써서 풀어야 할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으니까 쌤은 요렇게 한번 자, 방법을 제안해 볼게요. 지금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 여기 책 여기도 나와 있죠. 일입니다. 그래서 요 삼각형 쌤이 조금만 이렇게 좀 당겨서 그려보면 아마 뭐 이런 모양이 지금 되어 있는 건데, 지금 요렇게 지금 잘리지 않겠어요? 근데 여기가 지금 일이라는 거고 여기가 지금 영이라는 거죠. 얘 길이가 일인 걸 확인할 수 있고, 어차피 빨간 넓이 구할 때 이 부분을 내가 에스 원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내가 에스 투라고 한다면, 그러면 이 에스 원이라는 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일 곱하기 이 높이 있죠. 이 높이. 얘 높이를, 어머나, 이 높이를 에이치 원이라고 이 높이를 에이치 투라고 해볼게요. 이게 에이치 원 높이를 곱하면 되겠죠. 계산해보면 얘는 얼마다? 이분의 일 에이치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에스 투라는 녀석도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에이치 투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에이치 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넓이는 이분의 일 묶어내면 에이치 원 플러스 에이치 투를 구하면 S를 구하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결국 우리는 요 길이 여기로 돌아왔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값의 길이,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, 이 거리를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. 그러면 이 친구를 알파라 하고 이 친구 베타라 했을 때 요 교점 X좌표요. 교점 X좌표를 교점 X좌표 알파라 하고 교점 X좌표 베타라 했을 때 우리가 구하는 이 거리는, 거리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와 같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얘에서 근의 공식 쓰는 게 아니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라는 것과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일인 걸 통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얼마인가 구하는 겁니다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니까요. 자, 얘는 이 넣고 제곱했더니 사, 얘 마이너스를 넣었더니 플러스 사, 그래서 팔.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는 값은 루트 팔이 되겠죠. 근데 이게 양수니까 풀마 중에서 루트 팔을 쓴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게 된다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, 이거 대, 대입한 거예요, 대입. 이 루트 이니까 루트 이가 S다. 문제에서는 팔 에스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팔 곱하기 이에서 얼마? 십육이 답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요 중학교 수학의 내용이 조금만 되어 있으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따란.